안녕하세요, 엔진입니다. 지금 시간 대략 아침 7시 좀 넘었습니다. 일요일이고요. 여자친구 말로는 아침 시간에만 열리는, 그래서 한번 거기를 가볼까 합니다. 달랐나?
ตลาด is mean every day. ตลาดนัด is mean someday, like a weekend market or whatever is called ตลาดนัด In the morning.
한국물도 돼 있네.
오, vitamin.
What is it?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진짜. 주차할 곳이 없을 정도로 차가 지금 굉장히 많고 안에 사람도 많습니다. 그리고 마켓이 이게 끝이 아니고, 아, 진짜 이른 아침인데 이렇게 사람이 많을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오,
Huh? Wanna try? ทำแล้วค่ะ It's called เมี่ยงคำ Many herb inside, you see.
Yeah.
And salt. Want some coffee?
Coffee? No?
Local, you want to try?
Yeah. Yes.
Original?
Is the yen?
Americano? Huh?
Cold? Ice?
Yeah, cold. What you want?
I want the ice americano.
Ice Americano. มีอเมริกาโน่ไหมคะ ค่ะ
맛은 있는데 좀 쉬어요. 그리고 안에 견과류 같은 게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먹을만 한데, 지금 아침이니까 좀 식욕이 좀 없어요.
แล้วก็เอาชาเขียวหวานน้อยนะคะ
여기 해산물도 신선해 보이고, 야, 가격도 저렴한 것 같고 종류가 일단 너무 다양하네요.
Maybe it's so delicious.
다양한 반찬 음식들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Korean food.
대단한 게 이 큰 local 야시장에 한국 음식이 판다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지나가다 케밥 하나 본 것 같은데, 대부분 다 태국 음식이거든요. 근데 오, 김치 파는 곳이 제가 본 것만 두세 군데가 지금 보고 있어요.
I want you try. เอาข้าวเหนียวดำอันนึงค่ะ
<laughs> 예. 야, 여기도 김치가 파네.
치킨.
야.
เท่าไหร่คะ
아, 사람들이 여기가 싸서 그런지 아니면 종류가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 지금 손에 엄청나게 들고 있어요. 저희도 지금 이렇게 엄청 들고 있거든요. 와, 진짜 많이 들고 있는 거 보시죠, 이거. 예. 와.
Lobster.
오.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 Good morning. 오.
They buy.
와. 야, 한 사람이 이렇게 많이 샀어? 오. 여기가 가격이 싼 편은 아니라 그러네요. 그래도 쇼핑몰보다는 싸다 그러네요. 네, 지금 좀 전에 이제 들어왔습니다. 요 아까 전에 샀던 오징어 문어 꼬치 밥이랑 치킨이랑 같이 있는데 소스가 같이 곁들여 있어요. 네, 추천을 하더라고요. 이거 맛있다고. 그래서 문어랑 오징어가 같이 섞여 있는데 이 소스가 기가 막히게 맛있더라고요. 네. 이게 식감이 전혀 예상을 못했어요. 왜냐하면 처음 해봤을 때 질기고 탱글탱글하고 그게 그대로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 씹으니까 거의 오뎅 먹는 느낌이에요. 오뎅. 네, 오뎅 먹는 식감이고요. 맛도 거의 오뎅이랑 좀 더 비슷한 그런 맛이 납니다. 다음은 요거 한번 치킨 rice. 숟가락이 없어서 <laughs> 요 호텔에 있는 커피 스푼을 가지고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냄새 자체가 카레 냄새 나는데요? 왜 이렇게 고무줄을 이렇게 타이트하게 묶었어? 와. 아, 오, 요. 자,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야, 향이 느껴지는데 뭐 우리가 흔히 알던 카레 향 이런 느낌이 아니고 허브 향도 살짝 나면서 한 카레같이 좀 짭짤한 향이 조금 난다 그럴까? 네, 일단 제가 좋아하는 맛이긴 합니다. 네. 자, 요거. 이게 그게 그렇게 맛있다 그래서 한번 추천해서 한번 지금 샀는데, 아. 아, 이거 무슨 맛인지 알겠어요. 지금 식감은 살짝 젤리인데요. 빵이 아니에요. 머핀 있잖아요, 머핀. 진짜 거의 한 80% 이상 비슷한 맛? 머핀 젤리 막 빵이 아니라 젤리 느낌이에요. 젤리. 어? 오, 뭐지? 뭔가 했더니만 밥이 들어가 있어요, 밥이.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식성이 이러다가 태국 사람이 되는 거 아니야? 여자친구는 맨날 나보고 태국 사람이라고 그러던데. 알로이. 이래서 태국을 오나 싶습니다. 제가 이제 태국에 이번에 두 번째긴 한데 첫 번째는 제대로 이렇게 좀 돌아보거나 이러지를 못했어요. 네, 원래 계획도 없는 중에 그때 한번 추천으로 가보라고 해서 왔었는데 한번 다시 와봐야겠다는 생각만 가진 채 돌아갔었거든요. 근데 먼저 부럽습니다. 일찍이 왔다는 사람들 보면은 많이 부러워요. 왜 나는 이걸 즐기지 못했지? 제가 좀 늦은 나이에 처음 해외여행을 가고 진짜 불과 한 4년 전에 제가 처음, 그러니까 30 후반대 이제 한국이 좋고 한국을 사랑하고 막 그랬었었는데 조금 일찍 왔으면 어땠을까라는 후회도 살짝 들긴 합니다. 네. 많이 여행해보신 분들은 부럽네요. 네. 그 기간 때 저는 뭐 했을까라는 생각도. 자, 그러면 저는 식사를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불러. 아, 맛있어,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